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사하라에이아이 코인에 대해서 중요한 정보 전달해 드리려 하는데요. 우선 사하라에이아이 코인이 최근 정말 큰 폭의 하락이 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 상황에서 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이게 좀 고민이 되실 건데요. 우선 이렇게 좀 큰 폭의 급등락이 좀 나왔기 때문에 현재 자리가 좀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고, 또다시 조정을 받고 좀 폭등을 하게 될지 아니면 그대로 폭등을 할지가 궁금하실 텐데, 자, 우리는 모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확실한 정보가 좀 필요하다는 거죠. 지금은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을 하시고 진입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이 정보 없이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드가 크게 줄어들 수가 있기에 위험하고 중요한 구간에 도입한 이 사하라에이아이 코인, 오늘 제 영상 제 정보 끝까지 확인하시고 세력들이 진입할 최저가 저점 자리 진입하시면서 가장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 세력들의 매도 가격에서 수익 챙기신 다음 빠져나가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급하게 사하라에이아이 코인 세력으로부터 다음 폭등에 대응할 수 있는 이 lockup 해제 일정과 세력이 탈출하는 일정 모두를 좀 확보했습니다. 그리고 세력이 상승시킬 매도 구간까지 확보한 정보를 전부 다 자세하게 공유해 드릴 건데요. 우선 최근에 좀 이렇게 지속적인 하락에 대해서는 주도적인 이유가 이 lockup 해제가 계획되지 않았던 물량이 시장에 나오게 되면서 큰 매도세로 이어졌고요. 하락 모멘텀을 좀 만들게 된 것인데, 그래서 다시 한번 또 폭락을 줄 수도 있고 폭등을 줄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홀더분들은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요. 현재 세력들도 아직 다 빠져나가지 못했기 때문에 다음 lockup 해제 일정에 폭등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정말 조심해야 되는 건 다음 lockup 해제 일정에 폭등하자마자 폭락이 나왔던 것처럼 똑같이 한 번 더 빠질 가능성이 좀 매우 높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절대 스스로 진입을 하시면 안 되고 이 자료 받아보셔서 빠르게 대응하시고 따라만 가셔도 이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전달해드릴 바로 이 lockup 해제 일정을 받고도 수익을 챙기지 못한다면 얼마 전 있었던 이 폭락을 그대로 경험할 수밖에 없기에 지금부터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됩니다. 이 세력은 물량을 털기 위해 폭등을 줄 수밖에 없고, 제가 그래서 이렇게 긴급하게 이 카이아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과 세력들이 탈출하는 일정 모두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정말 힘겹게 입수한 이 카이아 코인의 다음 lockup 해제 일정표인데요. 자, 이번 lockup 해제 일정은 극비 정보이기 때문에 현재는 이렇게 좀 모자이크로 전부 공개를 하진 않았습니다. 그리고 일부 사람들이 제가 드리는 이 정보로 이 돈을 받고 판매하는 이 악용하는 사례가 이미 일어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좀 방식을 변경하게 되었고요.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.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lockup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혼자서 전송해드리는 거라 버겁기 때문에 선착순 50명에게만 전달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추후에 여유가 생긴다면 연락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고요. 최대한 빠르게 문자 남겨주셔서 이번에 lockup 해제 일정 미리 확인을 하시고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이 바닥이 잘 잡혀있는 lockup 해제 일정 정보를 확보한 이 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는데요. 자, 지금 보시는 이 스케줄표도 쉽게 구할 수 없는 고급 정보입니다. 이 대폭등을 앞두고 있는 코인의 세력과 투자기업의 lockup 해제 일정을 담고 있는데요. 제가 전달드리는 이 일정이 무조건 폭등을 하는 건 아니겠죠. 자, 하지만 lockup 해제 직전에 이 폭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lockup 해제 일정표는 굉장히 핵심적으로 중요합니다. 이 lockup 해제 일정을 모르면 이런 폭등 기회를 알 수가 없고 이 수익을 챙겨서 빠져나가는 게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우리가 이 lockup 해제 일정표만 가지고 있다면 그 누구보다 큰 폭등에서 세력과 함께 이 수익만을 챙겨서 빠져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 대폭등을 앞두고 있는 이 코인의 lockup 해제 날짜와 시간이 담긴 계획표를 함께 공유해 드리려 하는데, 앞서 말씀드렸듯이 선착순 한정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. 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일정 자료와 함께 스케줄표 그리고 매도 전략까지 빠르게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미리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저점에서 대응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. 자, 25년 연말 좋은 수익으로 좀 마무리를 하시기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종목과 좋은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